대부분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셨던 것 중 하나가 이 재건축 사업의 사업 약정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추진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거 이렇게 물어봤는데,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알려주셔도 괜찮으세요?
제가 이거 알려드려도 알려드린 대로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유롭게 알려드린 겁니다.
아, 그래요?
물론 알려드려서 돈 받으시면은 좋죠.
아,
좋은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또 자꾸 물어보세요.
예.
그래서 그러실 바에는 아예 자문하시라 이렇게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방금 질문 드렸던 것처럼 이제 사업 약정이나 추진 구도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사실은 이거는 이렇게 짧게 얘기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굉장히 긴 얘기인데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재건축, 특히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 사업은 아파트 재건축 사업하고 판약이 달라요.
음, 어, 그렇죠.
인허가 절차부터 다 다르단 말입니다.
예, 아까 들어보니까, 예.
굉장히 이제 법도 다르고, 아파트 재건축은 뭐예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잖아요. 근데 도정법이라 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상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집합건물법이란 말이에요.
음, 음,
달라요. 기본적 사업 구도는 재건축위원회를 결성하고 재건축위원회가 나머지 비동의자들에 대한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소유권 100% 확보까지 가야 됩니다.
음,
이 100% 확보까지 가는 거가 일단 필요하고요. 100% 확보가 되면은 건축심의, 그 다음에 건축 허가를 받아요. 건축 허가 받으면 건축 허가 받고 그 다음에 철거 및 굴토에 대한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건물 헐어버리고 올리는 거예요.
예.
시공까지 마치고 준공하고 분양하고 그럼 끝이에요. 이게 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간단하죠.
보통은 한 얼마나 걸리나요? 이게 보통 하나.
이게 어디까지가 시간이 걸리냐면 소유자들을 상대로 해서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하는 것까지가 힘들어요. 이게 절차가 간단한 대신에 빨리 소유권 확보가 어렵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게 소유권 확보네요.
그렇죠.
재건축에서는요.
그렇죠. 소유권이 100% 확보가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쉽죠. 너무 빠르죠.
음, 아,
그런데 소유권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또는 알박이를 하거나 이거 가지고 이제 서로 분쟁이 심화될 경우에는 사업 자체가 지지부진하거나 아니면 주저앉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잠깐 이야기했던 것 중에 좀 이어서 여쭤보면, 이 공동사업 시행할 때 아까 얘기하셨었는데 건축허가 사업 주체가 그러면 재건축위원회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시행 대행사가 되는 건가요?
사업의 주체는 재건축 조합이에요.
네. 아,
시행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시행을 대행해 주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말 그대로 시행 대행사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사업 주체는 재건축 조합이다.
예.
따라서 모든 인허가 명의는 사업 주체의 명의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그 돈 얘기가 아까 나왔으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이제 자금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려보면, 이제 투자 회사 같은 경우 이제 토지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돈을 먼저 많이 투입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서 PF 대출을 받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대출을 받았을 때 내가 이 땅값을 빨리 먼저 좀 회수하고 싶다 했을 때 이거를 먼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가능하죠.
어,
이게 뭡니까? 전형적인 브릿지 자금이잖아요.
네, 그렇죠.
본 PF를 하기 전에 어떻게든 이거를 갖고 추진하기 위한 단계, 전 단계에 여기까지 건축허가 나오기 전까지 들어가는 비용들, 주로 뭐가 있습니까?
네,
법률 자문 비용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설계 비용도 있을 것이고, 인허가 신청 비용도 있을 것이고, 이런 비용들이 있잖아요. 적지 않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구분 소유자들이 십시일반해가지고 돈을 모으는 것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그러니까 재건축 상가는 대부분 노후된 상가 아닙니까? 여기에서 수익률도 좋지 않은 상가인데 이걸 위해 가지고 구분 소유자님들이 돈을 출연해 가지고 돈을 내 가지고 재건축한다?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투자를 받기 마련이에요.
네,
이 투자를 받아가지고 이거 가지고 본 PF가 나오기 전까지 운영을 하는 것이고요.
네,
이 경우에 사업 주체 아까 있었잖아요. 재건축 조합.
네,
여기와 사업 시행사, 시행대행사와 시행대행 계약을 체결합니다.
네. 음,
이때 그 자금의 회수에 대한 규정을 집어넣게 돼요.
음,
그래서 PF가 나오면 바로 여기에 대한 투입된 자금을 먼저 선지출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